얘들 뭔가 킬로미터 표시가 한국하고 틀려. 두 개가 돼 있어 지금. 계기판.
킬로미터가 아닌가 보다.
킬로미터 표시는 서브로 돼 있고 메인이 뭔가 다른 걸로 돼 있는데 뭔지를 모르겠어. 온도가 화씨로 적혀져 있어.
아, 화씨 쓰는 나라 많이 오는데 신호등이 되게 특이해요. 우리나라는 가로로 돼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세로로 돼 있어요.
스위스예요, 스위스.
처음 오는 문화권이라서 그런지 되게 신기한 게 많네요. 풍경이 너무 예뻐요.
한국에서 볼 수 없는 풍경이긴 하다.
뭔가 텔레토비가 살 것 같아.
텔레토비 뚜비. 평지가 주는 아름다움이 있구만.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전광판도 없고, 소도 없고 말도 없고. 저희가 여행 준비하면서 블로그랑 유튜브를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보통 버스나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시고 렌트하는 분들이 많이는 없더라고요. 있긴 있는데. 그래서 정보를 되게 찾기가 힘들었는데 운전이 가능하시면 이렇게 차를 빌려서 여러 도시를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방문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